를 세우고 함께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어느덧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땅을 살아나가면서 힘든 게 여러 가지 있지만 관계를 맺으며 산다고 하는 것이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골로새서 3장을 읽으면서 이런 정리를 해봤습니다. 1장, 3장 1절, 2절은 하나님과 나와의 그 관계, 영적인 그런 관계. 또 그 가운데 부분에 있는 5절서부터 11절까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나 자신과의 관계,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해야 하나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교하려고 하는 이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은 이런 타인과의 관계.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늘 세 가지예요. 하나님, 나, 이웃. 그게 이제 잘 조화가 이루어지면 조이죠. 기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 와야 그게 이제 내 삶의 기쁨이고 행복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와 나 자신과의 싸움은 내가 부닥치면 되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정말 내 안에 있는 뭐 5가지 그 앞에 부분입니다만 수요일날 저녁에 설교해 드릴게요. 음란, 부정, 사욕, 정욕, 탐심 이런 건 내가 내 자신과 싸우는 거죠. 내가 어떻게 그걸 이루어 나갈 건가. 그러면 내가 이제 그 삶의 방향을 딱 정해놓고 시선을 거기다 맞추고 예수를 바라보면서 땅의 것은 죽이고 벗어버리고 그러면서 이제 앞을 보며 나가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마지막에 우선 이렇게 정리를 시작해 드릴게요. 신앙생활은 땅을 바라보는 거 아니에요. 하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주를 바라보는 겁니다. 또 신앙생활은요, 뒤를 바라보는 거 아니에요. 앞을 바라보는 거예요. 마지막 시간이니까 뒤에 반성하고 뭐 회개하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 꿈꾸고 또 설계하고 계획하는 게 마지막에 우리가 해야 돼요. 뒤에는 이미 지나온 날이에요. 그건 다 내가 뱉었던 말이고 행했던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회개하고 정리하고 이미 내 앞에 내 삶 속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땅의 지체를 버리고 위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앞으로 이웃들과 더불어 새로운 관계를 맺으면서 내가 살아나가는 거죠. 어떤 사람은 그럴 거예요. 나는 내 자신과 싸움이 제일 힘들어요. 아니, 나는 이웃과의 관계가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에이, 그런 건 다 이 땅의 거지만 난 하나님하고 영적인 관계를 맺는 게 너무 힘들어요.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다 계실 거예요. 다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오늘 이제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1년을 신앙생활 했다면 과연 사랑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겠느냐라고 할 때 사랑은 나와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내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느냐라고 할 때 그것이 세마포 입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입니다. 사실 나 개인적으로는 이런 고백을 해서 어떨지 모르겠지만요. 내 자신의 문제는 뭐 내가 이제 거반 뭐 극복해 나갈 수 있어요. 이제 내가 뭐 연말이 돼도 뭐 이렇게 설레거나 뭐 흥분되거나 그런 건 없어졌어요. 이제 내가 뭐 내 마음속에 뭐 어떤 거에 대한 무슨 어디에 내가 흥분되고 기대되고 그런 거 없어요. 근데 참 안타까운 건 나와 교우들의 관계, 친구들의 관계, 또 성도와 성도들의 관계를 보면서 참 우울하고 안타까워요. 나 자신은 뭐 내가 그렇게 극복할 수 있는 문제라면 참 서로라고 하는 이 말 앞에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론 해결해야 되지만 오늘 이 짧은 세 절을 여러분들에게 설교해 드리면서 서로라고 하는 말이에요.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고 뭐 이럴 때 이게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어떠한 일들을 만났느냐라고 할 때 가운데 부분에 이런 말씀을 옛날 성경 13절은 결점이 있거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바뀐 성경은 뭐라고 표현을 합니까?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그런 얘기죠. 그러면 살다 보면 사람의 결점도 보이고 사람을 향해서 불만이 있을 수 당연히 있죠. 그렇다면 그러한 사람에 대해서 내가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할 때 우선 첫째는요, 11절에 있는 나는 누구냐라고 하는 걸 다시 찾아야 돼요. 나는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예요. 그러므로 이 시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누구냐? 하나님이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입니다. 그러므로 이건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택하셨어요. 내가 세상 땅은 밟고 살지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 속에 살지 않고 위의 것을 추구하며 살게 하셨어요. 그리고 오늘도 우리는 이 땅에서 땅을 바라보고 뭐 무덤을 청하여 내려가는 자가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고 천국을 향하여 가는 거룩한 하늘의 시민입니다.
그럼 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택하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로 만들어 주셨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옷을 입혀주셨느냐? 하나님이 나를 어떤 사람이 되게 하기를 원하시느냐라고 할 때 들으세요. 다섯 가지 읽으신 내용이죠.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으로 옷 입고 그렇게. 그러니까 너는 이제 거룩하고 사랑하는 자니까 이제 네가 네 신분에 맞는 옷은 이 다섯 가지 옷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긍휼, 자비, 온유, 용납, 용서 그렇게 표현을 바꾸어서 한다면 이건 여러분 늘 말씀을 제가 드리지만 제가 이 설교를 늘 세 가지로 드리는데 늘 관계가 하나님, 나, 이웃이라면 이 다섯 가지는요 내가 내 안에 맺는 열매가 아니에요. 후반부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시리즈로 쭉 설교를 해드렸어요. 오늘 그 마지막에 어떻게 보면 제일 처음 시작한 사랑을 다시 시작하면서 사랑을 더하라 라고 하는 말로 결론은 이미 맺어졌습니다만 긍휼, 자비, 온유, 용납, 용서 이런 게 내가 나를 향해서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직도 여기 머무르시면 안 돼요. 어떤 사람은요, 죄 짓고요, 자기가 자기를 스스로 용서하고 용납해. 그리고 자기가 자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게 자비하고 관대해. 그리고선 큰 실수를 해놓고도 뭐라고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 사람이 다 그렇지 뭐. 그리고 자기한테는 엄청 긍휼해. 자기한테는 엄청 자비해. 다른 말로 자기에게 관대하고 관용을 베풀어요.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자비, 관용, 관대 이런 거는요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지. 저가 죄 짓고 나서 자기를 관용하고 자기를 자비하고 자기를 용납하고 자기를 용서하면 그거는 틀을 모르는 거예요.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도 하나님께 맺을 열매, 이웃에게 맺는 열매, 자기에게 맺는 열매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여러분들에게 한 두어 달 설교를 해드렸다면 오늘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긍휼도 자비도 오래 참음, 또 용납도 용서도 이건 옷 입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로 이 5가지 옷을 입고 사는 그리스도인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향해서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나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요 백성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꼭 기억하실 것은 오늘 말씀드리는 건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TV를 보다가 그 드라마에 빠져갖고요 눈물을 찔끔찔끔 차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나 참 착한 것 같아. 그래.
아니, 착하다는 건 다른 사람들한테 뭘 베푸는 게 착한 거지, 저가 저한테 눈물 흘리면서 자기가 긍휼이 풍성한 사람인. 아니, 지 새끼 자는 거를 이렇게 바라다 보면서 얼마나 그 천사 같은 모습입니까? 그러면 그 바라보는 사람도 얼굴이 환하고 온유해지겠지. 그러면서 야, 난 참 온유해 그래요. 근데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앞에 싸나운 사람이 있어. 내 앞에 나한테 온갖 쌍욕을 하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한테 관용하는 거고 그 사람한테 온유하려는 얘기지. 지금 내 앞에 왼수인 공동체와 이웃들 사이에서 이런 다섯 가지 옷을 입으라는 얘기예요. 자, 요게 이해가 되시고 요 설교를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그 다음에 넘어가는 건데, 나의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네, 편하게 연말 마감하면서 그래요. 우리가 자라면서 여러분 이제 굉장히 바쁘셔요. 이번 주간치 뭐 송년회니 뭐 망년회니 뭐니 친목회니 뭐 다 갈 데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면 친목회에 갑시다. 친목회 뭐예요? 친목하자고 모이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과 뜻과 의지가 같아갖고 우리 같이 친목회 합시다. 그래갖고 몇 삼 년씩 몇십 년씩 모여요. 근데 어떠다 보면 친목회 가서 깨지고 싸우는 사람들 봐요. 동창회? 이게 동창회 얼마나 좋습니까? 이건 같이 자랐어요. 동네예요. 연배가 같아요. 환경이 있어요. 동창이라는 건 이건 어떤 관계가 아니라 이건 내 인생의 속에 있어서 이 사람하고 저 친구 국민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은 나와 동네도 환경도 성격도 먹고 자라고 말도 모든 게 다 비슷한 사람들이에요. 이상할 게 없는 관계가 동창이야. 그래서 좋은 거예요. 하나만 더 얘기하면 뭐 대학 동창, 그 사람들은 전국에서 다 모였다 그래도요, 목적이 같은 사람이에요. 요즘은 제가 제일 많이 만나는 사람들이 대학 동창이. 왜? 우리는 목사가 되니까 신학교 동창이 세상 사람들보다도 다 목적이 같고 하는 일이 같은 거예요. 전공이 같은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늘 만나서 그 얘기하면서 우리 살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친목회 안에도 분열이 있고 동창회 안에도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도 나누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이제 교회로 끌고 들어와 봅시다. 와, 교회 친목회입니까? 동창회입니까? 이게 뜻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모인 사람들인데 어떻습니까? 오늘 이 골로새서를 읽으면요, 골로새 교회 이거 참 어떻게 표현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데는요, 초대교회는요, 주인하고 노예하고 같이 앉아서 예배를 드려요.
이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어떻게 주인하고 그 노예는요, 여러분 옆에 놓인 가방 같은 거예요. 이건 내가 산 거야. 이건 내가 싫으면 쓰레기통에 버리는 게 노예예요. 근데 그거 인간 노예를 옆에 앉혀놓고 나도 하나님의 자녀, 이 노예도 하나님의 자녀라 그러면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참 이 교회라는 데가 어떻게 보면요, 애어른 뭐 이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 참 별의별 사람들이 다 모인 데가 어디냐? 교회예요, 교회. 이 골로새 교회는 특별히 3장 12절부터 읽었습니다만 11절에 보시면요, 차별과 뭐 구별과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여기 이런 말을 써요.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없다. 야만인은 우리가 그냥 비슷하게 아니까 정말 야만인이야, 야만. 아주 진짜 그 주먹이니 그 말투니 정말 야만이야, 야만. 그러나 스구디아인이라는 사람은요, 야만인보다 더 센 사람이에요. 이건 변방 족속인데 이건 정말 이 사람 만나면 재수 없는 사람, 아주 혐오스러운 사람이 스구디아인이에요. 근데 그 사람도 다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종이래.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먹고 교제를 하는 교회가 그러니 편할 날이 있습니까? 여러분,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스구디아인이라 그런다면 그 사람하고 같이 자유인으로서 교인으로 함께 모인다 그럴 때 됩니까? 아니, 아무리 성령이 거기 충만하다 그래도 그게 이루어질 수 있는 말. 사도행전이 물 초대교회 공동체를 얘기하는데 여러분 성령 공동체도 다 알력과 질투와 싸움이야. 초대교회 뭐 사도행전 6장에 보면요, 헬라파 유대인들, 또 헬라파 또 유대 말을 쓰는 유대인들, 동네가 다른 사람들, 이 사람 저 사람 모여서 구제하는데 너희 과부 더 주냐 우리 과부 덜 준다, 얼마나 싸웠습니까? 사도행전 15장에 보면요, 할례를 받은 사람 무할례파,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끼리 그냥 싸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돼. 교회는 어떤 것이냐? 온갖 사람들이 다 모인 것이야. 그리고 교회는 어떤 것이냐? 그 사람이 만나서 싸우는 데예요. 그래서 조금 좀 수준이 있는 말로 얘기한다면 우리가 저 옛날 사포라고 그러죠. 빼빠라고 그러죠. 그 샌드페이퍼, 이거 뭐 하는 거냐 하면 문지르는 거야. 문질러서 어떻게 하느냐? 상처내서 긁어내고, 그게 사포입니다. 사포. 항상 마찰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하세요. 한 해를 마감하면서 교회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냐? 사포 공동체예요. 허니문 공동체가 아니야. 너나 좋고 해서 아주 그냥 꿀벌 같은 공동체가 아니라 교회는 만나면 서로 긁고 문디기고, 왜? 모르는 사람들이 왔거든요. 이건 나하고 동창도 아니고 나하고 친목도 아니고 나하고 뜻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사람 저 사람 오늘도 새신자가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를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우리 하나님의 교회는 다 까다롭고 어울릴 수 없고 온전한 공동체가 될 수 없는데, 그 안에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주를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고 그 안에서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게 골로새서 2장 6절 7절의 말씀이에요. 이 사람 저 사람 어떤 한대 사람이든 다 와서 세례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킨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함께 사는 공동체인데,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뭐예요? 전혀 12가지 색깔을 가진 크레파스처럼 12가지 색깔로 제각기 자기의 것들을 가진 자들인데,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을 받고 탕감받아 죄사함 받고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함께 예배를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그 안에서 얼마나 문질러대는 일들이 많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얘기합니다. 이러한 너희들의 삶 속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 번째로 이제 피차 용서하라. 용서하라는 얘기예요. 왜? 우리가 용서받아서 이 공동체 안에 들어왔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죄사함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그 온갖 죄를 다 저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셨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너희가 죄를 용서받은 자니 너희도 뭐예요? 서로 용서하고 용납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라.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정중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하는 일은 새해 목회 수첩을 바꾸는 일이에요. 근데 이제 뭐 하도 이렇게 연이 바뀌니까 무슨 내가 지금 뭘 해야 되냐 그랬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건 수첩을 바꾸는 일입니다. 바라기는 저 같은 경우 수첩을 바꾸면서 이미 지나간 1월부터 12월까지의 모든 것들은 지나간 거야. 그러면 그 수첩을 왜 또 들칩니까? 새 수첩 받았는데 이제 거기서 써나가서 할 일이 얼만큼 많은데, 지금도 1월, 2월이 내 스케줄이 꽉 차 있는데, 지나간 건 잊고 용서하시고 오늘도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 말씀하셨으니 여러분 새로운 역사, 새로운 기록을 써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죠. 그러면 나만 용서해요? 나 억울해요? 오늘 본문 뭐예요? 피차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라. 너도 죄인, 너도 죄인 아니냐 이거죠. 우리가 다 피차 하나님 앞에 죄인일진데 마음의 문을 열고 용납하고 지난 일에 대하여 용서하라는 얘기죠.
용납에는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이 필요할 겁니다. 용서하는 일에는 긍휼과 자비가 필요할 겁니다. 그러니 너 이 다섯 가지를 다른 사람에게 보이라는 얘기죠. 네가 너에 대해서 관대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관대하고, 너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 관용이라는 말을 제가 빌립보서 4장을 늘 설교하지 않습니까? 관용이 뭐예요? 얼굴을 피는 건데 자기가 자기한테 관용하는 게 무슨 관용입니까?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얼굴을 너그럽게 피는 게 관용이고 그를 섬기는 게 관용 아닙니까? 관용하라, 마지막 때가 가까웠느니라 하죠. 빌립보서 4장 5절을 우리는 외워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하죠. 그러므로 여러분, 섬김과 관용의 삶으로 오늘을 살아나가시고, 새해에는 한 해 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은 다 지나가고 잊었으니까 용서하고 용납하시기를 바랍니다. 안 되시죠? 기도하십시오. 마태복음 5장 44절은 말합니다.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누가 여러분들을 핍박하셨습니까? 핍박이라는 말이 뭐 점잖게 말로다가 한 게 핍박이겠어요? 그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할 때, 오늘 기도라는 게 나 잘 되라고 드리는 게 아니라 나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구약의 요셉의 예를 잠깐 들어드릴게요. 요셉 여러분 아는 대로 형제한테 왕 따돌림 당해서 구덩이에 던져졌다가 팔렸지 않습니까? 아마 요즘 같으면 그 형, 그 동생 평생 안 보고 살 겁니다. 그렇죠? 아니, 날 팔아먹은 놈을 왜 만나고 삽니까? 근데 요셉은요, 뭐 여러분 다 아시는 얘기니까 창세기 50장에 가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너희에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다 하라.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나를 당신들을 통해서 이 나라에 먼저 보내시겠어 터닫고 당신들 배고플 때 먹이게 하기 위해서 나를 이 나라의 총리 대신이 하게 된. 형제를 용서한다고 하는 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요셉은 했어요. 여러분, 형제가 누굽니까? 아마 아까 말씀 뭐 동창 뭐 친목회 다 얘기했지만 형제는요 정말 나하고 똑같은 한 배에서 나온 사람이에요. 이건 음식도 같이 먹었고요, 한 상에 둘러 앉았고요, 일생을 함께 덮고 살았어요. 근데도 그 형제들 사이에 싸움이 있잖아요. 그러면 형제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요셉이 얘기한 것처럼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죠? 울었더라.
성령께서 아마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면 우리들 마음속에 정말 그 맺힌 형제 관계를 풀어 하나님이 정말 요셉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용납과 용서의 역사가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오늘 이제 14절까지 내려와서 이 모든 것 위에, 그럼 용서하고 용납하면 끝입니까? 거룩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거로 내가 끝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더하라는 말을 할 때 사랑을 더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사랑을. 누구나 다 결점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약점 없고 결점 없고 죄 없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예수의 옷을 입고 그 사람을 대하고 그 사람을 피차 용납하고 용서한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거기서 끝이면 한 80점이라 그럽시다. 완전에 이르는 성도가 되기를 원한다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옷 입고 띠 안 묶으면 흘러내리고 말고, 바지 입고 혁대 안 매면요, 어떻게 잘못하면 다 드러날지도 몰라요. 사랑한다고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정말 이 사랑을 못하겠습니까? 뭐 안 됩니까? 여러분, 사랑은 따질 게 아니에요. 사랑은 사랑이에요. 그냥 사랑을 경험하자 그랬을 때 사랑은 사랑하는 거예요. 이걸 갖고 따지고 들고 목사님 무슨 설교니까 그렇게 얘기하죠. 사랑은 사랑이고요. 내가 그걸 인정하고 수용하는 거예요. 아니, 어느 분이 난 아무개 아무개 꼴보기 싫어서 교회 안 나간다는 거야. 어떤 분들은 아주 더 심하게 딴 교회나 가시면 고마운데 예수를 안 믿겠다는 거야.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얘기하면 그 사람이 누구 뵈기 싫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벗겠다는 거 아니에요. 아, 예수 옷 벗으면 어떻게 천국 가요? 예수 옷을 벗으면 어떻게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야 가는데, 그 사탄 역사죠. 무례하게 예수의 옷을 벗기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은요, 옷을 안 벗겨요. 어떻게 해서든지 누구든지요, 너 교회 나오지 말라 그러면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의 옷을 입고요. 그리고 나를 자꾸 핍박하려고 그러면요, 여러분 띠를 띵띵 동감해서요. 이거 벗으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그냥 사랑의 띠로다가 온전하게 묶어놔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것에 사랑을 더하라. 온전하게 매는 띠는 사랑이니라. 아주 사랑의 띠로 똥똥 묶어가지고 오늘도 예수의 옷을 누가 벗기려고 하면요, 누가 나를 막 핍박하고 누가 날 모욕하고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주거들랑요, 여러분, 야, 이걸 이 사람들이 나를 벗겨버리려고 그러나 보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사랑의 띠로다가 더 꽁꽁 나도 묶고 서로도 묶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묶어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5장 44절을 또 읽어드릴게요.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였다는 것을 내가 들었는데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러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하는 건 뭡니까? 사랑을 더하는 겁니다. 너희가 사랑하는 사람, 좋은 사람, 마음에 맞는 사람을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아주 세상 것들도 그렇게 산다는 얘기죠. 너희가 만일 친구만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냐? 표현이 좀 그렇지만 조폭도 친구들끼리는 사랑해요. 사랑할 수 없는 원수, 핍박하는 자까지 사랑을 더해야 그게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고 하는 얘기 아닙니까? 마음에 맞는 사람만 교회 와서 둘이만 그냥 사랑으로 사랑으로 나 당신 사랑해, 집사님 나 사랑하지. 그러면 그게 무슨 신앙생활이란 말이에요. 나하고 적대고 왼수인 사람까지도 사랑하며 그 사랑이 경험되어져야 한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러므로 만물의 마지막 때가 가까웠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며 기도하십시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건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4장 7절에 하신 말씀이에요. 사랑이 뭡니까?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13장 10절에 그런 말을 했죠. 로마서 13장 10절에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설교는요, 누구 들으라고 하는 얘기 아니에요. 야, 아무개 아무개가 바뀌고 아무개 아무개가 저 사람이 좀 예수의 옷을 입고 새해에는 좀 헌신했으면, 여러분 남 얘기 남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이 설교는요, 내가 그에게 사랑을 더하려는 설교예요. 내가 그 사람을 더 사랑하라는 얘기지 그 사람이 바뀌려는 얘기가 아니에요. 율법의 완성이라고 할 때 완성은 내가 바뀌는 거지 그 사람이 바뀌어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 더하기가 저 사람이 좀 사랑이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게 해달라고는 기도해요. 왜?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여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을 열어야 되고 마음을 열어야 되고 오픈해야 되고 뒤로 물러가지 말고 땅으로 들어가지 말고 앞으로 위로 나가야 돼요.
어느 집구석에 탕자가 온갖 세상 방탕한 짓을 하다가 돌아왔어요. 아버지는 기뻐 맞았어요. 근데 형은 저놈의 새끼 어떤 놈이냐 말이야. 다 팔아먹고 다 망해갖고 들어온 놈이다 말이야. 야, 네 동생은 죽었다 살아왔고 잃었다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 아버지의 마음이 오늘 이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나를 주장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이 나를 주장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이 모든 사랑을 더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성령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감동하시고 오늘도 사랑을 더하면 여러분들의 관계가, 이웃과의 관계가 평강의 관계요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을 받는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될 줄을 믿습니다. 2012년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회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자고 그랬습니다. 이 마지막 시간 사랑을 더하라. 여러분들 마음에 꼭 하나님의 말씀으로 담고 한 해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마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